아! 이거는 아마 질문지? Q and A 보내주신 거거든요? 그 제가 뽑아볼게요. 두렵네. 뭐가 있을지? 두려운데? 무슨 호빵 좋아하세요? 너무 귀여운 질문인데요? 제가 두려워한 거에 비해? 호빵! 전 호빵은 무조건 팥이죠. 팥호빵. 기본. 그 이제 계절이 또 겨울이 됐으니까 아, 오늘 집 가는 길에 하나 먹어야겠다. 이렇게 팥. 한 이렇게 팥 이렇게. 뭔가 보람이도 팥호빵 좋아할 것 같지 않아요? 왠지 보람이는 다른 거 안 먹고 팥 먹을 것 같아요. 저도 팥. 자, 또 다음 질문. 요즘 재미있게 읽은 책은 뭔가요? 제가 요즘에 드라마 촬영을 하느라 책을 최근에 못 읽어서 제일 마지막으로 읽은 게 주은 시인의 사회 오랜만에 다시 읽었던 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, 시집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차 이동하면서 읽었는데 시집 안도현 시집 읽었던 것 같은데 제일 최근에? 네, 그렇습니다. 독서를 요즘에 안 하고 있다는 게 들통이 났죠? 그다음에 뭐지? 박혜수로 매력 삼행시 해주세요가 무슨 말이에요? 아, 박혜수로 삼행시. 아, 제가 제 이름으로 <laughs> 삼행시요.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 개봉 기다리느라 네.
토.
<laughs> 토할 것 같으시죠? 반 하실 거예요, 저희 영화.
너가 어떻게 생각해, 스스로?
아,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박혜수로. 자, 해주세요. 박 해주세요. 박. 박혜수의 브이라이브에 이렇게 오신 여러분, 혜수와 함께하는 이 시간 어떠신가요? 음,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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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수, 수, 와, 정지했어요, 머리가.
<laughs> 패스! 죄송해요. 실패! <laughs> 다음 거. 아, 이거 재밌다. 어려운 도전을 앞두고 시작할지 말지 고민 중이라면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? 네. 저는 좀 제 성격이 또 그렇기도 하지만 무조건 뭔가 도전할 기회가 있을 때 도전하는 그런 편이라서 또 도전을 하면 물론 뭔가 고난들이 찾아오기도 하죠. 힘든 시간들이 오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거를 이겨내면서 뭔가 제가 성장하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거든요. 일단 연기를 시작한 것부터 저한테는 되게 큰 도전이었는데 저는 그 도전을 한 거에 있어서 절대 후회가 없고 너무 잘했다고 생각하고 너무 지금 행복하기 때문에 네, 도전하세요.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. 장발 혜수 대 단발 혜수. 여러분은요? 여러분 이거 댓글로 써주시면 안 돼요? 장발 혜수 대 단발 혜수. 저는 솔직히 이렇게 머리를 잘라본 적이 없었어서 제가 장발이 제일 잘 어울리는 줄 알았거든요? 근데 자르고 나니까 너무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좋아요. 제 단발이. 네. 아, 이제 마지막 질문. 신중하게 뽑아야겠네. 친구 뽑아볼게요. 노래방 십팔 번이 궁금해요. 노래방 진짜 못 간지 너무 오래됐거든요. 그래서 방구석에서 기타 치면서 방구석 노래방을 즐기고 있는데 제 노래방 십팔 번은 음, 저는 권진아 양의 끝을 되게 자주 불렀었어요. 노래방 다닐 때. 내가 갈게 애써 미안한 척하지 마. 뭐 이런 노래입니다. 버섯, 바, 버섯이 오래 안 갔죠, 그쵸? 버섯은 제가 영화 찍을 때 꽁꽁 감췄다가 이제 또 끝나가지고 단발 버섯이 버섯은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 내에서만 보실 수 있으니까요. 영화를 여러 번 보세요.
마지막 질문.